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자, 어제 리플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그럼 리플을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자세하게 부탁합니다라는 연락을 좀 받아서 제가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기사가 나왔는데 리플 코인이 연일 하락을 했다. 현재 SEC 소송 일정과 전망 결과 관심에 잇따라서 현재 뭐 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기사화돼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제 SEC 소송이 1월 19일로 연기가 되었고 1월 19일이 현재 얼마 남지가 않는 시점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소송은 오히려 리플 쪽에서 승소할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다 했죠. 기본적으로 가장 문제가 되었던 증권 발행과 관련해서 일단 제도화되지 않았던 코인 자체가 증권 발행의 요소로 하나의 구분짓게 된다라는 것은 오히려 말도 안 되는 억지라고 볼 수 있고, 현재 리플 자체가 미국 기업들과 함께 구축되면서 많은 비즈니스가 미국 바깥으로 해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본뿐만 아니라 미국, 더불어 유럽 쪽까지 확장해 나가기 시작하면서 일부 국가에서는 CBDC 발행도 지원을 했고 NFT 시장 참여를 한 등 비트코인, 이더리움 밀리지 않을 만큼 영역 확장이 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사실상 우리가 이런 많은 호재들, 특히나 내년에는 기업용 암호화폐 서비스 유동성 허브를 발표하면서 내년에 출시를 한다라고 이제 밝혔죠. 지금 이제까지 시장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메이저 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어떻게 됐죠? 신고가 영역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리플은 안 올랐던 이유, 바로 SEC 소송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승소만 하게 된다면 사실상 2400원 구간들 충분히 돌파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플에 대한 소송이 만약에 패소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물론 떨어지긴 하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미국의 암호화폐 전체에 대한 공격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만큼 리스크가 상당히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SEC 쪽에서는 사실상 패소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월 언제죠? 19일날 결과가 나옵니다. 자, 1월 19일날 결과가 나오는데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시점이 1월 19일이잖아요. 결과가 나오는 게 불확실성, 아직까지 승소를 했는지 패소를 했는지 모른다라는 게 바로 불확실성인 거고요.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시점이 1월 19일이기 때문에 이때 패소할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는 리플의 투자자분들의 물량들이 어느 정도 공포심리로 작용하면서 하락 가능성은 있습니다.
자, 하지만 800원 구간들만 확실하게 지켜주게 된다면, 이전 저점 상승 추세를 연결되는 이런 구간들만 지켜주게 된다면 사실상 다시 한 번 더 급등 가능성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년에 2022년도부터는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기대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2022년도 알트코인 불장에 맞춰서 또 좋은 코인들을, 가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해 나가시면 좋은데요. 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께 문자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보라코인 여러분들께 매도 도와드렸었죠. 자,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로만 하더라도 사실상 100% 이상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또 바닥 구간에서 급반등이 나오면서 최소 50% 이상 급등 나올 코인들 여러분들께 오늘 추천드릴 거니까요. 이제 아래 하단 링크를 통해서 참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리플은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요, 일단은 하락 가능성을 좀 더 염두에 두자. 기본적으로 리플 자체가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움직이는 건 사실이나 개별적으로 리플에 대한 이슈라는 게 1월 19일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그 하락은 페이크일 뿐이다. 현재 구간에서 800원 구간들까지 떨어지게 되면 올컨이 너무나도 좋은 기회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이에 따라서 이런 저점 구간에서 공략을 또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리플 오늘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또 내년에 또 좋은 이슈들 그리고 SEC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이 코인은 다른 메이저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 구간들 충분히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성장 가치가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매도를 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많이 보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리플 설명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코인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